안녕하세요, 홍스탁입니다. 사월 이십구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주간마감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어, 부탁드리고, 원래 좀 금요일날 올려드린 영상이 좀 있었는데 뭐 숫자가 좀 안 맞는 부분들도 있고 어, 좀 하루가 지나서 다시 올려드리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양해 말씀을 좀 부탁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내용은 어, 특별한 제가 뉴스를 뭐 체크하진 않아서 어, 비슷합니다. 이제 금요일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어, 그 뭐 추가된 거는 나스닥이 조금 상승을 해서 금요일날 마감을 좀 해줬다. 그 부분만 좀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다음 주에 이제 에프오엠씨가 지금 예정이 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뭐 실적 발표하는 그런 시즌이기 때문에 뭐 좋다 나쁘다 여러 가지 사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요일날 어, 나스닥이 상승으로 좀 마감을 좀 해주면서 어, 분위기를 조금 어, 반전시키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번에 이렇게 하락 구간으로 좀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요 부분만 이탈만 좀 안 하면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다시 한번 지금 상단 try를 하려고 지금 어, 주차를 시켜둔 모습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에 어, 우리는 이제 월요일날 좀 쉬지만은 미국 기준으로 해서 어, 여기 한 번에 좀 넘기 쉽지 않을 겁니다. 강력한 호재가 있지 않은 이상. 근데 에프오엠씨 지나고 난 다음에 시장 반응이 점점 점점 해가지고 우상향해서 여기를 넘어준다. 다음 주 내로. 다음 주 내로 여기를 어, 만 이천이백칠십입니다. 여기를 넘어준다고 하면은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지금 어, 시장이 움직이고 있다. 그러니까는 차트가 먼저 움직일 건지 아니면은 호재가 발생해서 움직일 거는 건 몰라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그냥 주차만 시켜 놓은 거고, 자리를 주차만 시켜 놓은 거고, 어, 여기에서 조금 간다면, 어, 간다면은, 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죠. 그래서 한국 시장도 지금 일주일 내내, 어, 하락을 지금 이끌어내고 있죠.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가 거의 이조 원 가까이 지금 쌓여 있는데, 그 부분이 다음 주에 막 돌려준다고 하면은 좀 긍정적으로 좀 작용을 좀 할 거고, 지금 환율도, 어, 여기 지금 굉장히 좀, 어, 이런 식으로 좀 넘어오지 않았습니까? 천삼백이십팔 원, 천삼백삼십 원이라고 할게요. 천삼백삼십 원을 넘어서 환율이 좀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좀 있어요. 어, 이런 부분들도 좀 이렇게 해소가 될 가능성도 좀 있다. 근데 이거는 좀 어쩔 수 없는 게, 어, 미국 같은 경우는 금리 인상해가지고 이제 올라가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한번 쉬고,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작용을 한다는 거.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대외적 여건으로 좀 환율이 좀 올라가는 건 좀 어쩔 수 없는데, 이러면서 지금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뭐냐면은 이제 수출이 주가 되는 기업이 다시 한번 좀 이렇게 강조될 가능성이 좀 있어요.
어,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예전에 천사백 원까지 올라가서 뭐 이제 그 환율 문제가 대두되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은 천삼백 원대에서 다시 한번 뭐 수출이 강조되는 그런 기업들, 어, 자동차나 아니면은 뭐 바이오 쪽에서 뭐 그런 부분들이 좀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매매 동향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보고 이제 지난 거니까 좀 넘어가도록 하고 이슈만 지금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한마디로 지금 나스닥이 저렇게 상승한 거는 이제 메타도 그렇고 엠에스도 그렇고 구글도 그렇고 어느 정도 어, 실적이 나쁘지 않았다라는 부분들이 좀 작용을 하면서 다음 주를 지켜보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 다음 주에 우리가 시장에서 지켜봐야 될 부분들 중에서는 중요한 게 이제 두 가지입니다. 에프오엠씨 이제 진행상하고 에코프로의, 에코프로비엠의 이제 아이알이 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정확한 실적 관련된 부분들이 좀 나올 거고, 그리고 어, 시장에서 떠돌고 있는 추가적인 계약이죠. 어, 공급사 다변화, 아니면은 뭐 추가적으로 이제 나올 수 있는 그 여러 가지 뭐 그러니까는 시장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좀, 어, 추가적으로 조금 좀 태풍의 눈으로 좀 작용할 거고, 그 다음에 에스지증권 사태가 조금 어느 정도 지금 마무리가 지금 돼 가고 있는데, 그거는 해당 종목에 따른 요 내용이에요. 얘네들 한마디로 이제 신용으로 쌓아올린, 어, 빚더미 잔치가 이제 뭐 그런 게 이제 풍선이 좀 빠지니까는 어느 정도 이제 일단락이 좀 되고 있는 건데, 이제 하한가가 좀 풀렸잖아요. 어, 정부에서 이제 씨에프디 이제 신규 중단을 한다고 하니까는, 어, 지금 뭐 하한가, 선, 선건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연석 하한가가 나오고, 삼천리, 서울가스, 마찬가지 대성홀딩스, 그러니까 이 가스 관련된 종목들 예전에, 어, 공매도도 잘 안 되고 대주주 비율이 높아가지고 품절주인 이런 종목들만 골라가지고, 어, 계속해서 천국의 계단을 만들어가면서 올라갔던 애들이 이제 좀 거품이 좀 빠지고, 어, 이런 부분들이 작용을 했죠. 그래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굉장한 좀 거래가 좀 많이 이루어졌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이게 일 단락 일 차적으로는 일 단락이 돼서 여기에 이제 관심이 없어져야 돼요. 그래야지 돈이 다른 쪽으로 좀 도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아, 이 그 씨에프, 아, 씨에프디 관련해가지고 한마디로 이게 신용이잖아요. 신용으로 발생한 증권사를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이게 어떻게 그 영향이 좀 발생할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한마디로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고 누군가는 빚을 갚아야 하는데, 개인들 같은 경우는 잘못하면 그냥 파산 신청하고, 어, 파산 신청한 그 양이 이제 증권사로 좀 넘어와가지고 해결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좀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 증권사가 책임 못 지면 다시 한번 또 이제 국가가 좀 책임을 져야 되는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작용을 좀 하고 있어요. 전세대출 사기, 증권사 사기, 하여튼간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국가로 이제 떠 넘어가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투심적으로 좀 악화가 좀 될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죠. 어, 요게 그래서 좀 이렇게 태풍이 좀 눈이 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굉장히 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엄청난 상승을 좀 보여줬던 종목들은 당분간은 좀 이렇게 보수적으로 좀 봐야 아, 하지 않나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자금 동향을 지금 잠깐 좀 보면요. 고객 예탁금이잖아요, 얘가. 어, 여기에 이제 뭐 외국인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부분에서 신규 자금이 이렇게 건강한 자금이 들어와서 쭉 올려줘야 되는데, 지금 뭐 사십구 조에서 뭐 오십삼 조까지 뭐 한 사 조가량은 지금 늘어나기는 했지만은 신용 는 거에 비해서는 어, 이렇게 좀 미비하잖아요. 그리고 코스닥이 어, 뭐 바닥 대비해서 여기 올라오는데 칠십 반등 오 퍼센트를 제가 칠십 퍼센트 말씀드렸잖아요. 칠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반등을 하면서 엄청난, 어, 금액으로 이제 투입된 게 좀 보여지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어, 금액이 늘어난 게 얼마 안 되니까 결과적으로 보면은 신용, 신용으로 해가지고 지금 올린 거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빠지면은, 아, 투심이 좀 약화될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드디어 이제 융자가 좀 빠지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 이제 이십 조에서 이제 십구 조대로 내려오기는 했는데, 요거 좀 뺄 때 최소한, 어, 십팔 조까지는 좀 빼줬으면 하는 그런 가, 어, 저게 있어요. 어, 좀 더 내려오면 바닥은 한 십육 조까지 내려오면은 보통은 이제 조정이 끝나는 그런 부분이 좀 될 수가 있는데, 여기까지 빼면은 어, 지난달에 이제 그 지난달에 지난 지난해 어, 코스피가 이제 그 여름에 상승하고 난 다음에 좀 조정받았을 때까지 그렇게 좀 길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좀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런 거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지수적으로 보면은 어, 지난해 여름에 상승했을 때 이 부분까지 올리고 난 다음에 여기까지 하락을 하면서 십육 조를 좀 뺀 겁니다. 어, 근데 요번에는 항, 상승이 더 강력했는데 아직 빠지는 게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뺐을 때 어느 정도, 어, 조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좀 가능성이 좀 있어서, 어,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신용을 좀 털고, 어, 작년 같은 경우는 그런 정도까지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요번에는 아예 사회적 문제가 좀 되고 있기 때문에, 아, 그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어, 금요일 기준으로 해서 상한가 갔던 종목들은 KD, 어, 지엔, 지엔씨 에너지, 아, 지엘팜텍, 시티랩스, 에코바이오. 그러니까는 특히, 아, 건강한 종목들, 마음에 가는 종목은 없지만은, 어, 금요일 기준으로 오후에 좀 봤을 때 이제 바이오 종목이 좀 반짝하는 경우도 좀 있었고, 특히 이제 코스닥 기준으로 좀 잠깐 좀 보시면은 이차전지가 좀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에코그룹 필두로 해가지고 얘네들이 좀 이렇게 조정받으면서 이렇게 하락을 할 때 받쳐주는 애들이 뭐냐면은 일단은 엔터 관련된 종목들이 좀 되고, 어, 그리고 여기에는 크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게임주가 좀 나쁘지 않았어요. 카카오 게임즈나 어, 펄어비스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시가총액이 크지만은 뭐 엔씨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종목들, 특히 오늘 위메이드가 좀 움직이긴 했는데 위메이드 신작 게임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평이 좀 있어요. 그래서 지속적인 상승이 좀 나와주지 않았다. 근데, 어, 지금 제가 생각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코스닥이 좀 이렇게 하락을 해서 지금 이차전지 관련된 신용이 너무 많으니까 조정을 좀 받는다고 하면은, 어, 방어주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게임 아니면은 어, 지금 엔터 바이오 정도가 됩니다. 근데 자꾸 바이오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여기가 매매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근데 게임 같은 경우는 중국 리스크가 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엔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중국 리스크도 있고, 엔터가 그러니까 기업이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이 그 테마를 형성해서 굉장히 힘을 내주기에는 좀 제한성이 좀 있어요. 그럼 남은 거는 바이오밖에 없어서 이렇게 어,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 특히 이제 그 실적 발표하고 나면은 여기서 이제 그 실적이 좀 나오는 애들 있잖아요. 실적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해외 매출이 좀 있는 애들, 왜냐면 지금 환율이 천삼백 원대이기 때문에 어, 그런 쪽으로 좀 이렇게 방어가 나와 줄 거라는 어, 좀 이렇게 그 view를 좀 가지고 어, 있는 겁니다. 나머지는 이제 종목들을 이제 볼 텐데, 오늘 사실 그 거래에 있어가지고 특별히 볼 거는 없고, 어, 결론적으로는 지금 이차전지 양극재 업체를 지금 본다라고 지금 말씀을 좀 드린 겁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단기 매매로 좀 봤을 때는 케이지모빌리티, 어, 케이지모빌리티 같은 경우 좀 볼 수가 있고, 어, 지금 중국하고 러시아 같은 사이가 안 좋기 때문에 중국 희토류 관련된 주, 어, 유니온머티리얼, 노바텍, 삼화전자. 삼화전자는 이미 좀 날아가고 있기 때문에 얘는 좀 이렇게, 어, 좀 어려울 것 같고, 노바텍하고 유니온머티리얼 정도를 지금, 어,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사료, 그러니까 지 세븐 관련해가지고 사료가, 어, 뭐 이렇게 지금 러시아하고 지금 뭐 협상이 좀 안 되고 막 그런 부분들이 좀 이슈가 좀 되니까 얘네들도 지금 러시아 이제 장이 좀 안 좋을 때 풋 종목 정도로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올라갈 때는 굳이, 어, 따라가실 필요는 없고 항상 눌렸을 때 지금 보는 거고, 항상 얘네나 얘네나 그렇지만은, 어, 이 풋 종목 정도를 같은 경우는 하루 정도는 가능해요. 뭐 이렇게 오버나이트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질 수 있으니까. 근데 웬만하면은 당일 매매 형식으로 해서 좀 진행하는 거. 왜냐면 그 다음 날에 어떠한 식으로 장이 좀 바뀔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풋 종목으로 오래 들어가는, 들고 가는 거는 그렇게, 어, 바람직하지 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케이지모빌리티, 어, 그 정도 좀 잠깐 보도록 할게요. 케이지모빌리티 어, 팔천 원 정도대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꽤 큰 상승이 조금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어, 장 시작하고 난 다음에 지금 흐름을 좀, 좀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하향 추세이기는 맞아요. 근데 여기에, 어, 신규 주이기 때문에 지금 이 라인들 월요일 날 여기 정도만 좀 확인을 하고 좀 매매하면 좀 괜찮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매수를 한다기보다도 여기를, 어, 순간적으로 좀 이탈할 수가 있어요. 이탈을 좀 했다가 어, 돌려주는 그림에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반, 어, 단기 매매를 좀 진행을 한다는 거죠.
여기가 지금, 어, 첫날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보이기는 하지만은 저기 밑에 팔천 원대에서 지금 이렇게 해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view를 좀, 어, 가지면서 좀 보도록 할게요. 나머지 뭐 희토류나, 어, 사료 관련된 종목은 좀 따로 이렇게 올려드리고, 오늘은 지금 그걸 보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 얘네들이죠. 이제, 어, 양극재 기업입니다. 이제 수출 탄력 일 분기 두 배 증가한 오조 원을 좀 기록을 했다는 뉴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월 십구일 날, 어, 얘기가 좀 나온 거고, 지금 어, 대부분 기업들이 지금 일, 어, 실적 발표를 좀 하면서 아이알 자료를 좀 내고 있어요. 이제 그거를 좀 기반을 해서 좀 이렇게, 이렇게 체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관세청입니다. 관세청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일 분기 내에서 어, 금액으로 따지면은 일 분기 대비 작년이죠. 작년 대비 이제 백십오 퍼센트가 증가한 겁니다. 그리고, 어, 공급량 같은 경우는 삼십일 퍼센트가 증가했다. 그래서 공급량은 삼십일 퍼센트밖에 증가한 게 없는데 금액 대비로는 지금, 어, 두 배 가까이 증가했다는 거는 그 양극재 관련된 가격이, 어, 가격이 높아졌다라고 지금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세청 같은 이 자료는 매달 일 일날 그 전달에 대한 데이터가 좀 나오기 때문에 오월 일일날 보면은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좀 체크가 좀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어, 산자부 홈페이지에서 체크를 하시면은 볼 수가 좀 있다. 자, 그리고 지역별로는 이제 에코프로 비엠하고 LG화학이 한 삼십 퍼센트 넘는, 어, 그런 비중을 차지하고, 엘엔에프가 이십칠 퍼센트, 포스코퓨처엠이, 어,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는 엘엔에프하고 포스코퓨처엠의 그 차지하는 캐파가 그 적지는 않아요, 지금까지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이렇게 체크를 하면, 어, 될 수 있다는 것을 좀 볼 수가 있고, 어, 일단은 뭐 엘엔에프나 에코프로나 뭐 그 다음에 여기는 LG화학, 그리고 이제 포스코퓨처엠, 어, 그런 식으로 좀 돼요. 이제 거꾸로 지금 잠깐 지금 볼 텐데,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는 요번에, 어, 매출액 부분에서 에너지 소재죠. 어, 이브이 관련된 부분의 양극재가, 어, 요 정도까지 지금, 어, 매출이 좀 나온 거죠. 칠천억. 이 전분기 대비해서 이렇게 많이 지금 올라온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정리해 가지고, 어, 좀 보여드리기는 할 거고, 대신에 지금 포스코 퓨처엠이 조금 좀 거슬리는 게 이 영업이익이 너무, 어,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에 관련해서는 어, 이러한 뭐 판가 가격, 뭐 재료들, 뭐 여러 가지 수익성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어, 지금 수직 계열화를 지금 잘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지금 노력은 지금 하고 있지만 당장은, 어, 가격이 수익이 좀 잘 안 나오고 있다, 아, 라는 부분들, 어, 그 부분이 좀 되고, 그 다음에 자, 아, 자세히 봐야 되는 거는 지금 중요한 거는 이제 LG화학입니다. 확실히 LG화학이 아, 이조 오천억 규모의 이제 첨단 소재 매출을 발생을 시키고 여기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어, 한 천팔백억 정도의 이제 매출이 이제 이브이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영업이익도 굉장히 높게, 어, 지금, 어, 발생을 하고 있다. 아, 라는 부분점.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오조 원이 넘는 그런 매출액이 지금 발생을 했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은 공급량은 삼십 퍼센트 증가했지만은 지금 더블을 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LG화학 같은 경우는 가격을 잘 받고 있다. LG화학은 가격을 좀 잘 받고 있다. 그리고, 어, 엘엔에프는요, 아직 그 자료가 별로 없어요. 근데 자료가 없는데, 어, 작년에 이제 하나리서치에서 이제 발표한 사 분기 기준까지 나온 것을 좀 보고 좀 말씀을 좀 드리면은, 이브이 매출이 계속 작년 삼 분기, 사 분기, 올해는 뭐 요 정도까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 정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 컨센이 매출액이 이거보다도 훨씬 더 작기 때문에 어, 그거 기준으로 지금 말씀을 좀 드리면 좀 될 것 같고, 보통 매출액이 얘네들은 아, 팔십 퍼센트 정도가, 어, 이브이 매출로 좀 이렇게 잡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정리해가지고 같이, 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에코프로죠. 에코프로 비엠으로 이제 보는 겁니다. 에코프로 비엠이 과연, 어, 가장 먼저 실적을 어, 예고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다음 주 이제 그 아이알 할 때 나오는 그 실적 아이알이 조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도 있다. 그죠? 어, 최초 이제 잠정 실적 공시를 할 때 약간의 좀 보수적으로 좀 잡아놓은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사 분기, 작년 사 분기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일조 구천억이 넘는 매출액을 보여주고, 거기에서, 어, 이 양극재, 어, 이브이 향 비, 어, 비율이죠. 이제 일조 삼천억 규모의, 어, 그런 매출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 일 분기의 매출이 약 이조 원대를 예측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어, 좀 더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하면 이브이 향으로는 한 뭐 일조 사천억 규모? 어, 그 정도 예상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어, 그런 식으로. 그래서 시장에서, 어, 뭐 공급량도 그렇지만은, 아, 좀 이렇게 금액적으로 좀 제값을 받고 있는 기업이라고 이제 보, 보면은 LG화학하고 에코프로 비엠 정도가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어, 관세청이 지금 일 분기 기준으로 해서 양극재가, 어, 오조 천억, 어, 거의 오조 이천억 정도 예상을 한다. 지난 대비, 아, 백십오 퍼센트가 지금 증가한 거고, 물량으로 따지면 삼십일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지금까지 나왔던 어떤 데이터 기반으로 좀 보면은 일 분기 엘지화학의 이브이양 매출은, 어, 육천억 규모였어요. 그때는 좀 이렇게 안 좋았으니까는 엘앤에프 사천억, 에코프로비엠 삼천억, 어, 포스코퓨처엠 이천억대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작년 사 분기가 좀 되죠. 작년 사 분기에 급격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어, 매출이 등락을 좀 타요. 예를 들어서 엘지화학도 작년 아, 사 분기 때 좀 안 좋았고, 이렇게 올라오다가 잠깐 죽었다가 다시 올라오는 테슬라 영향이 좀 크죠. 얘네들이 가격이나 해서 지금 차를 뽑아내는 그런 부분 때문에, 어, 등락을 좀 타는 그런 경향을 좀 보여주지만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없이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어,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정체되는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 어, 어느 정도 엘지화학이 에코프로, 엘엔에프를 통해 가지고 좀 바뀌는 하지만은 일정 부분 이상에서는 엘지화학을 더 많이 끌어다 쓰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정리를 해서 좀 잠깐 지금 보면은 사 분기 기준으로 해서 엘지화학은, 어, 요런 정도의 지금, 어, 매출 규모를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 사 분기가 좀 중요한 게, 아, 원래는 에코프로 비엠이 매출액적으로 좀 봤을 때 한 번도 일 등을 한 적이 없었어요. 삼 분기 때도 그렇고 사 분기 때도 그렇고. 근데 사 분기 때 기준으로 해서 매출액 쪽으로 봤을 때 에코프로 비엠이 치고 나오고 있죠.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아직 공급망 같은 경우에 이제 테슬라 쪽으로 해서 그게 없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치고 올라오면서 가격을 잘 받는다고 하는 거는 물론, 어, 경쟁력이 이렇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좀 볼 수가 있고, 요번에 지금 아, 일 분기 그 매출이, 어, 좀 포인트가 좀 될 것 같잖아요. 이미 나왔으니까 엘지화학 쪽으로는 이제 일조 팔천억 정도가 좀 됩니다. 어, 많이 늘었죠. 많이 늘었습니다. 어, 그리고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어, 시장 컨센서스가 지금 나오는 게, 어, 매출이 뭐 한 일조 삼천팔백억대가 좀 됩니다. 네이버 그 가이던스 기준으로 여기에서 한 팔십 퍼센트 좀 잡으면은 한 요 정도. 그래서 얘네들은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지금 매출이 좀 꾸준하기는 한데 급격한, 아, 그 상승세를 이렇게 보여주지는 않고 있어요. 그리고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어, 예상 매출 지금 그 네이버 기준으로 해서 한 이조 원대가 좀 넘고, 여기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잡아주면은, 아, 한 이 정도 좀 매출이 좀 되지 않을까. 포스코퓨처엠이나 그런 것은 나온 부분이니까 체크가 좀 가능한 거고. 그래서 얘네들 합을 좀 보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오조 일천억이 좀 넘는 금액이 좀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좀 작용을 어, 한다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어, 전체적으로 이제 양극재 기업이 뭐 다 가지고 있으면 좀 괜찮고, 여기에서 어, LG화학이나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제가 제 가격도 좀 잘 받으면서 영업이익도 나오고, 그리고 어, 좀 이렇게 캐파도 좀 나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얘네들 위주로 지금 양극재 업체를 좀 보는 게 어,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거죠. 어, 그런 부분들. 그리고 어차피 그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트레이딩 하는 그런 부분 관점으로 좀 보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이 지금 주가가 지금 여기에 있잖아요. 그리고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 있어요. 어, 에코프로비엠이 너무 이렇게 잘 나가가지고 위에 있어서 얘가 좋은 거는 일 등 기업은 많지만은 이 갭 차이가 너무 벌어져가지고 엘엔에프가 저 밑으로 있다고 하면은 얘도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아, 매매하실 때는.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작용을 좀 하니까 어, 그런 것들 잠깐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어, 시간이 좀 이렇게 많이 좀 지나기는 했는데 차트만 지금 잠깐 보면은 LG화학 요 라인은 칠십칠만 사천 원, 엘지엔솔하고 이제 분사하기 이전에 최고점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넘어설 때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고 얘기했는데 최근에 이제 다시 내려와 가지고 좀 밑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어, 지금 칠십일만 원, 칠십일만 원대까지 내려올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가격대라고 하면은 어, 나쁘지 않은 그런 부분이 좀 될 수가 있을 것 같고, LG화학 쪽으로 저런 식으로 뭐 저같이 이제 분석을 하고 더 디테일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이제 그런 거는 어, 지나고 나서 이제 보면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도 지금 어, 금요일날 지금 음봉이 떨어지면서 상승에 좀 약간 좀 제약이 좀 걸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 가격대 에코프로비엠이 잘 나가고 아마 아이알 때 좀 잘 나가기는 하겠지만은 여기 순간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다음 주에 이제 화요일날 수요일날 더 이상 상승 못하고 삼십만 대에서 좀 꼬꾸라질 수도 있는 점을 좀 감안을 하시면서 너무 맹목적으로 지금 어, 따라가시는 것보다도 싸게 사면 좋잖아요. 싸게. 싸게 사면 좋기 때문에 그러한 비율을 좀 가질 필요가 좀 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문제가 좀 될 것 같은 거는 에코프로.
에코프로 어, 누구도 지금 장담할 수는 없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누구를 좀 장담할 수는 좀 없는데, 지금 기본적으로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쌍봉 만들어진 거 맞잖아요. 어, 그리고 둘 다 아일랜드로 이렇게 갭을 띄워놓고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매물대가 좀 강하게 좀 작용을 할 수가 있는 부분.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날, 수요일날, 어, 다음 주 내로 되겠죠. 다음 주 내로 여기를 돌파를 해서 새로운 구간을 못 만들어 주면은, 새로운 구간을 못 만들어 주면은 당분간은 여기가 좀 매물대가 좀, 어, 강하게 작용할, 어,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거죠. 최근에 들어서 이 그 수급이 엄청나기 때문에 뭐 장담을 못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거다. 어, 하지만은 차트는, 어, 조금 좀 거시기 하고, 얘랑 씨젠이랑 좀 다시 보시면은 씨젠, 씨젠을 좀 참고하도록 할게요. 씨젠을 좀 참고하도록 하면은 요 정도 라인이 좀 되겠죠. 어, 똑같이 움직인다는 그런 걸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은, 어, 씨젠 같은 경우도 저 바닥에서 만 오천 원대에서 만 오천 원대에서 올라와가지고 여섯 배, 뭐 일곱 배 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조정을 받죠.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상승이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때 좀 시기가 다른 게 실적이 나온 거예요. 실적. 실적. 그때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아무리 진단키트가 많이 팔리고 안 팔리고 뭐 그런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오월 십사일 날 오월 초에 이제 일 분기 실적을 까보니까는 씨젠이 오야 진짜 실체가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어 다음 날까지도 상승을 했다가 이제 밀리는 거. 어 실체는 있지만은 두 번째 쌍봉 이런 식으로 자리에서는 이렇게 밀릴 수도 있는 거. 이때도 수급이 엄청났습니다. 엄청났고 일조가 넘는 거래대금이 터지고 나서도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임이 발생하니까 아 같이 참고를 해 두시고, 그로 인해서 좀 쉬었다가 쉬었다가 밑에 이제 육십일 선입니다. 육십일 선을 끌어올리는 기간 조정 거치고 난 다음에 여기 맞고 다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잘 체크를 해서 차트뿐만 아니라 어, 이 씨젠이 그때 다시 한번 여기서 반등해주는 그런 시기도 잘 보셔야 돼요. 칠월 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수출입 동향 같은 것도 나올 거고, 어, 어떤 데이터가 다시 나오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 기반으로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쳐 올리는, 그리고 나서 이 세 번째의 돌파 시도에서는 돌파했을 때는 꽤 많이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한 구스, 그러한 view를, 어, 사람들은 이렇게 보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도 지금 당장에, 어, 얘가 뭐 어떤 하이투자 증권에서 백팔십만 원, 뭐 이백삼십만 원, 갈 수 있습니다. 이제 갈 수 있는데 그걸 뭐 가고 못 가고 한다는 게 아니라 이게 다음 주에 다 가야 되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다음 주에 꼭. 어, 이게 여기서 너무 급격하게 오르잖아요. 여기서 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또 반대적인 그런 작용이 좀 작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간 조정. 지금 밑에서 지금 육십일선 따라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어, 그러한 view까지도 좀 이렇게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어, 그래서 어, 이차전지 산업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이제 이티에프로 좀 대응을 하시다가 에코프로 같은 경우 아니면 엘지엔솔이나 LG화학 그리고 엘앤에프 기관이 리포트 올려가지고 여기에서 어, 사채 발행하고 털고 난 다음에 많이 하락을 좀 하고 있어. 근데 이 자리도 아닌 것 같고, 요거는 뭐냐면은 요때 엘엔에프가 어, 공매도 상한이 좀 많이 일어났던 그런 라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는 view는 뭐냐면은 혹시라도 엘엔에프가 어, 그 정도까지 내려올지 모르겠는데 요 정도 라인이 좀 될 것 같아요. 어, 이십사만 원 언더로 혹시라도 엘엔에프가 급격하게 내려오면은 요때는 충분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좀 있다. 거기까지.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사람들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종목 가지고로 종목 있잖아요. 이 종목 가지고 사람들이 큰 이견이 발생하지는 않아요. 이러한 그 어떤 산업적인 발전이 좀 생기고 하면은. 근데 어, 종목을 매매하시는데 어, 사고 팔고 했을 때 거기에서는 굉장히 많은 어, 생각이 좀 발생을 좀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좀 어, 염두에 두셔라 어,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마감을 하도록 할게요. 좀 영상이 많이 길어졌는데 어, 좀 이렇게 양해 말씀드리면서 어, 다음 주에 에코프로 비엠의 아이알이 끝나고 난 다음에 좀 더 정확한 데이터나 아니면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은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